안녕하세요. 오늘은 SQLD 자격증 문제풀이 일 번에서 십 번까지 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데이터 제어 디씨엘에 해당하는 명령어는, 우리가 디씨엘이라고 하는 거는 데이터베이스에 접근을 하고 객체들을 사용하도록 권한을 주고 회수하는 명령어를 우리는 디씨엘이라고 불러요. Data Control Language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디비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이 디비에는 여러 개의 테이블이 있겠죠? 그럼 이 테이블을 쓰는 사용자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사용자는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냐면 테이블을 조회할 수도 있고요. 뭐 데이터를 삽입할 수도 있는 거고, 데이터를 삭제할 수도 있고, 데이터를 업데이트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작업들에 권한을 주는 명령어가 또 따로 있는데 그거를 우리는 디씨엘이라고 하고, 이 디씨엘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권한을 주는 grant, 그 다음에 권한을 회수하는 revoke. 요 명령어 두 개가 우리는 데이터 제어어라고 불러요. 그래서 정답은 revoke죠. 제 뒤에 보시면 앞에서 데이터 제어, grant, revoke 배웠고요. 우리가 SQL 문장들의 종류를 쭉 보면 데이터 제어 DCL 말고도 DML, DDL, TCL 이렇게 네 종류로 나뉘게 돼요. 요거는 시험 문제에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이니까 일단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데이터 제어, grant, revoke, 데이터 조작어는 데이터베이스에 들어있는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검색하기 위한 명령어를 말하는 것으로 retrieve라고도 한다. 이게 우선 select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를 삽입하는 명령어, 데이터를 업데이트, 데이터를 삭제하는 명령어. 요 네 개가 데이터 조작어로 묶입니다. 그리고 데이터 제어는 create, alter, drop, rename이 있는데 이거는 테이블의 구조를 정의하거나 변경시키는 명령어예요. 생성하고 변경하고 삭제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테이블의 이름을 변경하거나 column의 이름을 변경할 때 rename을 씁니다. Transaction 제어는 commit과 rollback이 있는데 우선 transaction이 뭔지 알아야겠죠? Transaction은 디비의 상태를 변화시키기 위한 작업 단위, 하나의 작업 단위를 transaction이라고 해요. 요 transaction 안에는 Transaction이 우선 begin end로 끝나고요. 이 안에는 select가 될 수도 있고 insert가 될 수도 있고 update가 될 수도 있고 쭉쭉쭉 여러 명령어들이 집합되어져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하나의 transaction이 있어요. A가 B에게 송금을 하는데 B에게 송금을 하게 되면 B의 잔액은 증가가 되고 A의 잔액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그러면 두 사람의 정보에 대한 업데이트를 쳐줘야 되는데 update A, update B를 했어요. 그리고 명령어 commit을 날렸어. 그러면 요 commit을 날렸을 때 디비에 반영이 되는 거예요. 요 정보를 업데이트 했으면 다른 사용자가 검색을 했을 때에도 이 변경된 값으로 조회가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사용자는 업데이트 두 번을 치고 나면 commit 명령어를 해줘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rollback을 했어. 그러면 다시 처음 요 한 단위가 작업 단위이기 때문에 이 update B가 실패했을 경우에 rollback을 치게 되면 다시 시작 단계로 돌아가요. 그래서 다시 update A를 하고 다시 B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rollback이 되었을 때 요 상태 변화는 무효가 되는 거겠죠. 그게 이제 transaction 제어고 commit과 rollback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명령어들은 알아두시면 이제 바로바로 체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암기식으로 데이터 정의어는 뭐다, 데이터 제어는 뭐다 바로바로 떠올릴 수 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삼 번 다음 내용에 해당하는 SQL 명령어의 종류를 작성하시오. 논리적인 작업 단위를 묶어서 디엠엘에 의해 조작된 결과를 작업 단위별로 제어하는 명령어인 commit, rollback, save point 등이 여기에 해당하며 일부에서는 디씨엘로 분류하기도 한다. 저희는 아까 배웠죠. Transaction, Transaction Control Language 티씨엘이라고 해요. 아까 transaction은 뭐라 그랬죠? 하나의 작업 단위라 그랬죠. 예를 들어서 우리는 맨 처음에 insert를 했어요. 데이터 insert, 그 다음에 insert 했다가 삭제를 했어. 그 다음에 업데이트를 칠 수도 있고요. 다시 삭제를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또 insert 작업을 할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요 하나의 transaction 안에 다섯 개의 명령어가 실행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아까 commit을 찍게 되면 예를 들어 이 번까지 하고 우리가 commit을 찍었어요. commit 명령어를 아이고, 다시 이 번에서 우리가 commit을 찍었어. 그러면 삼 번이 실행되고 commit을 찍는다는 건 데이터베이스에 반영이 돼서 우리가 작업한 일 번, 이 번 변경건은 다른 사용자가 select를 했을 때 일 번, 이 번을 적용한 데이터를 볼 수 있다고 했어요. 그게 commit의 역할이고 commit을 찍고 그 다음에 삼 번, 사 번, 오 번이 쭉 수행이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rollback을 적었어. 그러면 이 rollback은 이 rollback 작업은 시작 단계인 작업까지 되돌리는 작업인데 우리는 아까 commit을 했어요. 이미 디비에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rollback을 하게 되면 요 commit 시점까지 우리는 복구를 해서 삼 번부터 다시 실행되는 로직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save point를 아까 설명을 안 했는데 삼 번 지나고 나서 우리는 save point를 찍었어요. 그러면 요 commit 시점까지 돌아가는 게 아니라 save point 지점까지 돌아가서 사 번부터 실행이 되는 거예요. 저장점을 저장하는 역할이 save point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transaction 언어에는 commit이 있고 rollback이 있고 save point가 있습니다. 다음 오 번 볼게요. 다음 중 데이터베이스 시스템 언어의 종류와 해당되는 명령어를 바르게 연결한 것 두 개를 고르세요. 일 번 DML. 디엠엘에는 select, 조회, 삽입, update, delete. 요 네 개가 있다고 했죠? 일 번 맞고요. 티씨엘에는 뭐가 있죠? 티씨엘은 Transaction Control Language라고 해서 commit, Rollback이 있죠? 이 번도 맞고요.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이거는 무조건 숙지를 해주셔야 돼요. DCL, Data Control Language. 이거는 데이터 제어라고 해서 가장 처음에 배웠죠? 권한을 주고 회수하는 명령어. Grant, revoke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drop은 디디엘이죠. 디디엘은 뭐가 있다 그랬죠? 데이터 구조를 명세하거나 변경하는 데 사용되는 언어라고 했어요. 테이블을 생성하거나 테이블을 삭제하거나 변경하거나 다시 이름을 지정하는 rename 요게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alter는 디디엘이죠. 정답은 일 번, 이 번입니다.
연산자의 우선순위는 일단 우선 괄호로 묶은 연산을 제일 먼저 우선순위에 둡니다. 우리가 수학에서도 마찬가지죠. 괄호로 묶은 연산을 제일 먼저 우선순위를 치고 그 다음에 디비에서는 부정 연산자를 우선순위로 둡니다. 그 다음에 다 거르고 나서 비교 연산자 이런 형태와 또 between, like, in, is null 요 값들을 처리를 하고 그 다음에 and와 or 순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다음 삼십오 번 다음 중 select column 일 더하기 column 삼 from table underbar A의 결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했는데 얘는 null 개념을 묻는 문제네요. Null은 개념 강의가 따로 있으니까 모르시는 분들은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Null은 그 누구도 모르는 값이라고 했죠. Null을 포함한 모든 연산 또한 모두 결과가 null이 됩니다. 그래서 column 일과 column 삼을 더했을 때 삼십, 이십은 그대로 연산이 되고요. Null 더하기 사십을 해도 null이고 오십 더하기 null을 해도 null이므로 정답은 사 번입니다. Null의 연산 여기 한 번 더 나오니까 다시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삼십육 번 null 값을 조건절로 조회를 할 때 column명 is null 또는 is not null로 사용해야 됩니다. 비교 연산자를 쓸 수 없어요. Is not null 혹은 not null이라는 옵션을 사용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입니다.
다음 삼십칠 번 아래와 같은 DDL 문장으로 테이블을 생성하고 에스큐엘들을 수행하였을 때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지금 create table service 해서 서비스 테이블을 만들었는데 서비스 번호, 서비스명, 게시일자 이렇게 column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일 번 서비스 번호 column에 모든 레코드 중에서 공공일과 같은 숫자 형식으로 하나의 레코드만이라도 입력되어져 있으면 기획은 오류 없이 실행이 된다.
라고 했는데 얘는 틀렸죠. 서비스 번호 column의 모든 레코드가 숫자 형식으로 되어 있어야만 기획이 오류 없이 실행이 돼요. 이거는 실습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서비스 테이블을 제가 만들어 놨고 서비스, 서비스 테이블을 조회를 해보면 이렇게 column이 있고요. 얘를 잠깐 주석을 풀고 그리고 이 데이터를 한번 넣어 볼게요. 그러면 공공일 형태가 아니라 숫자 형식이 아니라 여기에 문자가 에이비씨가 하나 들어가 있죠. 이때 서비스 번호가 일인 데이터를 조회를 하게 되면 이렇게 오류가 나요. 바차값 에이비씨를 데이터 형식 int로 변환을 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지금 결과가 나오고 있고요. 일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이 번 오라클에서 니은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하였을 때 서비스명 column에 공백 문자 데이터가 입력된다. 오라클은 이런 작은 따옴표 두 개로 이어진 형태로 데이터를 넣게 되면 오라클은 null로 인식을 해요. 에스큐엘 서버는 공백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린 내용입니다. 삼 번 오라클에서 니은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하고 디귿과 같이 조회를 했을 때 데이터는 조회가 된다. 아니죠. 에스큐엘 서버는 공백으로 인식을 해서 이렇게 조회가 되는데 오라클은 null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isNull 조건으로 조회를 해야 됩니다. 사 번 에스큐엘 서버에서 니은과 같이 데이터를 입력을 하고 니, 리을과 같이 조회를 하였을 때 데이터는 조회되지 않는다. 정답은 사 번이죠. 리을은 오라클에서 날려야 정상 동작이 되는 거겠죠. query 넘어가서 서비스명 isNull 요 값을 한번 넣고 음, 구구구가 있네요. 그러면 서비스 번호가 구구구인 거를 제가 하나 날릴게요. 날리고 얘를 다시 insert를 하면 지금 서비스 테이블에는 요 형식으로 돼 있고 서비스명 is null 요거를 조회를 하게 되면 조회가 안 되죠. 데이터는 조회되지 않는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다음 삼십구 번 아래 테이블 스키마를 참조하여 에스큐엘 문장을 작성하였다. 다음 중 결과가 다른 에스큐엘 문장은 일 번부터 보시면 지금 서비스 아이디별로 건수를 counting을 하는데 그 전에 조건이 걸러지고 있네요. 봤더니 서비스 종료 일자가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공공 시 공공 분 공공 초부터 서비스 종료 일자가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 이십삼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데이터를 거르고 있어요.
즉 이천십오 년 일월 한 달 이내에 서비스가 종료되는 데이터를 거르고 그 다음에 가입 일자와 시간을 지금 concat으로 연결을 시켜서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일일 공공 시에 해당하는 가입 일자 데이터를 거르고 있어요. 그 데이터들을 이제 서비스 아이디별로 건수를 세고 다음 이 번 보시면 서비스 아이디별로 얘도 건수를 세고 있고 지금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오 년 이월 일일 미만으로 돼 있네요. 얘는 는이 없으니까 이월 일일은 포함시키지 않아요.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의 데이터를 거를 수 있게 되고 일 번과 동일하게 이천십오 년 일월 대상으로 데이터가 걸러집니다. 그리고 얘는 concat 대신에 그냥 in을 써서 각각, 어, 조건을 필터링을 했네요. 다음 삼 번 보시면 서비스 조인 테이블에서 동일하게 서비스 아이디별로 건수를 세고 얘는 기존의 데이트 타입이었던 서비스 종료일자 column을 문자형으로 변환을 시켰는데 어떤 형태로 변환을 시켰냐면 와이와이와이엠엠 형태로 변환을 시켰어요. 그 값이 이천십오 년 이공일오 공일인 데이터니까 우리가 일 번, 이 번에서 봤던 이천십오 년 일월 데이터를 모두 가져오겠죠. 그러면 동일한 거겠죠? 다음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서비스 종료 일자가 이천십오 년 공일월 공일일 공공 시 공공 분 공공 초에 종료되는 에스큐엘을 찾는 조건이에요. 기존의 서비스 종료일자 데이트 타입 column은 그대로 두고 특정 문자인 이공일오 공일 문자를 와이와이와이엠엠 형태로 변환을 시켰죠. 얘랑 동일한 조건을 거르는 거기 때문에 디비는 이천십오 년 공일월 전체를 거르는 게 아니라 이천십오 년 공일월 공일일 공공 시 공공 분 공공 초에 해당하는 행을 거르게 돼요. 즉 삼 번에서 모든 서비스 종료 일자 column을 문자형으로 바꿔서 특정 값과 비교하는 형태와 사 번에서 서비스 종료 일자라는 데이트 column이 어떤 특정 문자가 데이트 타입으로 변경된 값으로 걸러지는 형태는 다른 거겠죠? 그 변경된 값은 어떤 특정 시점으로 찍히는 거기 때문에 이천십오 년 일월 전체 데이터가 아니라 이천십오 년 일월 일일 공공 시 공공 분 공공 초에 해당하는 데이터 값으로 걸러지게 돼요. 틀리신 분들은 헷갈리지 마시고 넘어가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SQLD 자격증 문제풀이 무료 강의 사십일 번에서 오십 번까지 보도록 할게요. 사십일 번 다음 중 아래와 같은 두 건의 데이터 상황에서 에스큐엘의 수행 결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문제는 라인 수를 구하려고 함수를 사용하는 문제인데 보시면 from절 안에 select 문이 하나 더 있는데 거기서 각 행에 대한 라인 수 계산을 하고 씨씨라는 column을 지정한 후에 각 행에서 구한 라인 수의 총합을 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선 씨원 열을 보시면 아래 방향 화살표는 저장값이 아니라 그냥 줄바꿈을 보여주는 용도죠. 그냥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씨원에 대해서 row num 일과 이에 대한 길이를 구하면 줄바꿈도 우리는 한 자리로 치기 때문에 씨원 길이가 각각 삼과 오가 돼요. 거기서 이제 줄바꿈을 제거한 길이를 구하면 각각 이와 삼이 되고 이 값을 빼고 거기에 일을 더해주고 있네요. 그럼 첫 번째 행은 삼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 두 번째 행은 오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일이 돼서 이 더하기 삼 하면 오가 되겠죠? 그래서 총 다섯 개의 라인이 구해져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다음 사십이 번 오라클 환경에서 날짜형 데이터를 다룰 경우에 아래 SQL 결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오라클 환경에서 날짜형 데이터를 다룰 경우에 날짜 연산은 숫자 연산처럼 하시면 되는데 더하기 일을 하시면 하루가 더해져요. 그래서 지금 toDate 함수 먼저 보시면 이천십오 년 일월 십일 열 시 이 문자형 값을 시분초 중에 시에 해당되는 값만 나오는 이 데이트 형태로 바꾸고 거기서 연산을 하고 있죠. 그래서 더하기 일을 하면 하루라고 했으니까 하루에서 이십사 시간을 나누면 육십 분, 거기서 나누기 육을 하면 십 분이죠. 그래서 이천십오 년 일월 십일 열 시에 십 분을 더한 것과 같아요. 그 값을 이제 시분초가 모두 나오는 형태로 문자형 지정을 해서 조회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사십삼 번 아래는 Searched Case Expression SQL 문장이다. 이때 사용된 Searched Case Expression은 Simple Case Expression을 이용해 똑같은 기능을 표현할 수 있다. 아래 SQL 문장에 기획 안에 들어갈 표현을 작성하시오 라고 했는데 어, 이 문제는 Searched Case를 지금 simple로 바꾸는 거죠. 이 둘의 가장 큰 차이점은 Simple Case Expression 같은 경우에는 요 expression 표현식에 따라서 리턴 값이 정해지고 Searched Case는 조건식을 사용해서 조건식 값에 따라서 리턴 값이 정해져요. 그래서 Searched Case의 사례를 봤더니 엘오씨의 조건에 따라 엘오씨가 뉴욕이면 East 아니면 이티씨라고 표현을 하라고 지금 지정이 되어 있고 아래 simple case 같은 경우에는 엘오씨가 무슨 값인지 이 표현식에 따라서 리턴 값이 정해져요. 그래서 정답은 그냥 조건식 없이 case 엘오씨가 when 뉴욕일 때 then East를 뱉어라. 아니면 이티씨로 지정을 해라 라고 하고 지금 and로 끝맺음을 맺어주고 있네요. 이거는 그냥 케이스 표현식이 이 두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다는 것만 알아두시고 그냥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사십사 번 팀별, 포지션별 FW, MF, DF, 지케이의 포지션이 있는데 거기에 인원수와 팀별 전체 인원수를 구하는 에스큐엘을 작성할 때 결과가 다른 것은, 일 번부터 보시면 팀 아이디별로 지금 group by를 했네요. 그럼 플레이어 테이블에서 팀 아이디는 중복 없이 팀 아이디라는 column명으로 쭉 리스트가 나오겠고, 제가 이거는 실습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select from player 제가 조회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플레이어 아이디가 피케이겠고 지금 player name이 쭉 나오고 해당 선수들은 팀에도 속하고 포지션에도 속해요. 그래서 지금 팀 아이디가 몇 개나 있는지 제가 한번 group by를 해볼게요. 얘를 group by 팀 아이디를 하게 되면 각 팀 아이디는 중복 없이 나오겠죠? 그러면 총 열다섯 개의 팀이 있어요. 요 열다섯 개의 선수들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지금 몇 개가 더 추가가 됐어요. 팀 아이디별로 묶는데 같은 팀 아이디 안에서 각 포지션별로 인원수를 구하고 있죠. 제가 팀 아이디가 케이십인 것만 한번 select를 또 해볼게요. 그러면 요 팀 아이디 십에 해당하는 선수들 중에서도 포지션이 또 나뉘게 되죠. 그래서 요 각 팀 아이디별로 나누되 그 안에서 또 포지션별로 몇 명이 있는지를 구하기 위해서 케이스 문을 썼어요. 그래서 일 번부터 하나씩 보시면 맨 처음에 팀 아이디를 select하고 있죠. 그리고 팀 아이디로 묶되 포지션별로 인원수를 알고 싶기 때문에 포지션에 해당하는 조건식을 주고 일치하면 일, 아니면 null을 세팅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게 지금 케이스 문 여기까지죠. 케이스 문에 else가 없으면 그냥 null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에프더블유를 제외한 모든 값들은 null이 된 채로 sum이 되는 거죠. 그게 여기까지예요. 그렇게 하고 만약 해당 포지션이 없으면 null이 나오니까 최종적으로는 isNull 함수를 써서 하나 더 없으면 영으로 바꿔주게 돼요. 그게 여기까지의 계산입니다. 그리고 에프더블유로 column명을 주고 조회를 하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MF, DF, GK 이렇게 쭉 구하고 팀 아이디별로 묶되 이 팀 아이디 안에서 만약에 포지션이 에프더블유면 일 아니면 null을 뱉고 다 sum을 한 값이 십이다. MF, DF, 지케이도 마찬가지. 그 다음에 얘는 column명이 sum이고 최종 팀 아이디별 전체 인원수 사십오 명 이렇게 구하고 있어요. 케이십일을 보시면 이렇게 지케이는 한 명도 없어서 null이 아니라 영이 나왔죠? 음. 그리고 이 번, 삼 번은 오라클인데 여기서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실행은 못하고 어, isNull 함수가 엠브이엘로 바뀐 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번, 삼 번과의 차이점은 아까 저희가 앞에서 봤던 simple 표현식과 어, searched 표현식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사 번을 보시면 얘는 else가 하나 추가가 됐어요. 아까 여기서는 else를 생략해서 null이 세팅이 됐는데 여기서는 else 일이 돼 있어요. 이 말은 에프더블유여도 일이고 에프더블유가 아니어도 일이에요. 그거를 전체 sum하는 거니까 그냥 최종 sum 요 카운트 값과 동일하겠죠? 제가 이거를 isNull 함수로 바꿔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최종 요 팀 아이디별 전체 인원수와 동일하게 되죠. 다 똑같은 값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다음 사십육 번 사원 테이블에서 엠지알의 값이 칠육구팔과 같으면 null을 표시하고 같지 않으면 엠지알을 표시하려고 한다. 아래 SQL 문장에 기획 안에 들어갈 함수명을 작성하시오. 표현식 일이 표현식 이와 같으면 null을 표시하는 함수는 null if죠. 이 문제는 isNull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실제로 수행을 해보면 null if를 썼을 때 MGR 값이 칠육구팔일 경우에는 엔엠이 모두 null이 되죠. 그리고 실제 값이 null일 때도 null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isNull을 쓰게 되면 얘는 null 값을 대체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요 MGR column이 null일 경우에 칠육구팔을 반환해주는 함수예요. null if와 isNull은 혼동 주의하셔야 됩니다.